쓰러져도 다시 피어나는 소원나무, 오리나무 이야기. 국립수목원의 여러 정원 가운데 소원정원이 하나 있답니다. 아름답게 새로 꾸며진 이 정원은 다른 정원과는 다른 특징이 있는데, 그것은 바로 아름다운 사연을 간직한 오리나무가 한 그루 있기 때문이지요. 1919년 국립수목원이 광릉시험림으로 있을 때 오리나무를 심었습니다. 121살의 나이로 105년 긴 세월 동안 국립수목원의 나무로 숲을 지키다가 2024년 3월 23일 강풍에 쓰러졌습니다. 밑둥이 거의 부러졌으나 잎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있지요. 이 오리나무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듯합니다. 삶의 넘어짐이 있어도 다시 피어날 수 있다고. 잠시 멈춰섰더라도 마음속 소망은 계속 자라고 있다고 말입니다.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이 오리나무처럼 다시 일어나고 다시 피어날 당신의 봄을 믿어보시라고 말입니다. 이 희망찬 오리나무가 앞으로도 계속 잎을 틔우고 꽃을 피우길 소원하면서 혹여 이 소원나무 오리나무가 고사되더라도 탄소 저장고로 이 숲과 함께 할 것입니다. 내가 왜 이 나무를 좋아하는지 이유는 딱 한 가지랍니다. 이 나무는 쓰러졌는데도 계속 자랄 수 있기 때문이죠.